안녕하세요. 찹쌀여우입니다. 오늘은 2024년 3월 4일이고요. 음력으로는 1월 24일이네요. 제가 전에 그 오늘의 운세 읽어드리면서 그 띠 같은 거 올리시면 제가 콕 집어서 읽어드린다고 했는데 너무 속상하게 아무도 안 남기셔서 오늘도 제가 오늘의 운세를 읽어볼 건데요. 이번에는 전체 띠를 제가 조금 빠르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나이와 맞는 띠에서 콕 집어서 잘 들어주시기 바래요. 자, 음력으로 따져서 1월 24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자, 쥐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36년생. 주위 사람들과 화합하고 싶다면 오늘은 아랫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게 좋아요. 48년생. 해결하지 못한 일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 다른 방법으로 일을 추진해 보도록 해요. 60년. 배가 산으로 가는 걸 원치 않는다면 자신의 확실한 신념을 가지고 밀고 나가세요. 72년. 앞을 내다보고 일을 추진하면 정체되었던 기운이 물러가고 좋은 기운이 상승해요. 84년. 만남에서 좋은 기운이 흐르니 원하는 부분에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는 날입니다. 96년. 일은 스스로 해결하고 다른 사람에게 너무 기대거나 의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08년. 그동안 미뤄왔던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이 허락되니 준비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 소띠입니다. 37년. 오늘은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참고 있는 듯 없는 듯 지내는 게 유리한 날입니다. 49년. 남들 쉴 때 움직여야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더 부지런히 움직여요. 61년. 누군가에게 맡기기보단 본인이 확인하고 점검해서 진행하는 게 가장 좋을 것입니다. 73년. 영영 풀리지 않을 것 같았던 일이 가족의 도움으로 풀리게 될 수 있는 날입니다. 85년. 금전과 관련한 운을 상승시키기 위해 노란색 계통의 옷을 입으면 더욱 좋아집니다. 97년. 주저앉아 있는 것보다 느리더라도 조금씩 헤쳐나가려는 의지를 보여야 합니다. 09년. 작은 무관심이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으니 잘 보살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호랑이띠예요. 38년. 지금은 더 신경 쓰지 말고 옆에서 조용히 지켜보는 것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50년. 금전운은 하향하더라도 건강은 상승하는 날이니 재물을 얻기 위해 무리하지 마세요. 62년. 지금 가정의 평화가 찾아오니 하고 싶은 일들이 하나둘 생각날 수 있습니다. 74년. 오늘은 변화나 이동하는 것은 불리한 날이니 현재의 위치를 고수하는 게 좋습니다. 86년. 지금은 작은 성과에 만족하지 말고 더 큰 목표를 위해 달려나가야 하는 날입니다. 98년. 남의 말이나 시선을 너무 의식하지 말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현명해요. 자, 이번엔 토끼띠. 39년. 건강에 차도를 보이니 외적인 치료보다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초점을 맞추세요. 51년. 주변의 많은 사람의 도움을 받아 진행 중인 일을 수월하게 마칠 수 있게 돼요. 63년. 하던 일을 그르치고 싶지 않다면 일하는 도중에 수시로 확인하고 점검해야 합니다. 75년. 손님이나 거래처와의 미팅이 있다면 조금 숙이고 들어가는 게 이익인 날입니다. 87년. 의욕만 내세워서 앞서 나가려 하지 말고 적당히 페이스를 맞추는 것이 좋아요.
99년 애정운이 좋으니 주위를 잘 살펴보면 잘 맞는 인연을 만날 수 있는 하루입니다. 자, 다음은 용띠입니다. 40년 올바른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기운이 회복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유리할 것입니다. 52년 닫힌 마음을 열어보면 말벗이 되고 힘이 되어줄 주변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64년 소액이라도 좋으니 가까운 곳에 기부해보는 선행을 베풀고 사랑을 나누어 보세요. 76년 상황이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끈기 있게 헤쳐나가면 반드시 해결할 것입니다. 88년 주변을 의식하고 눈치를 살피게 되는 일에 신경이 많이 쓰이게 될 수 있어요. 00년 상대를 이해해주면서 서로에게 힘이 될 수 있는 마음 씀씀이가 필요한 날입니다. 자, 이제 뱀띠 읽어드릴게요. 41년 생각을 굽히고 주변 상황에 보조를 맞추어가게 되면 마음이 편해지는 날입니다. 53년 지금 머리 아프고 복잡한 일을 해결하면 마지막에 웃는 사람은 본인이 될 것입니다. 65년 혼자만의 세상이 아님을 깨닫고 더불어 같이 가는 방법을 찾아보는 게 좋습니다. 77년 오늘은 운이 좋지 못하니 뭐든 주의를 기울이고 조심히 다녀야 유리하겠습니다. 89년 연애운이 좋으니 우연한 장소에서 운명적인 만남과 마주칠 수 있는 하루입니다. 01년 이성관계보다는 닭띠와 함께하면 학업에 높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말띠 읽어드릴게요. 42년 갑자기 큰 돈이 필요할 수 있는 날이므로 사전에 방법을 찾아두는 게 좋습니다. 54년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지금 불리하다면 조금만 더 기다려보세요. 66년 기쁨이 가면 슬픔이 오고 슬픔이 가면 기쁨이 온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날입니다. 78년 오늘은 책상에 앉아 생각만 하지 말고 생각한 것을 실천에 옮겨보는 게 좋아요. 90년 애정운이 좋은 날이니 상대에게 마음을 열고 다가가서 고백해도 괜찮은 날입니다. 02년 도화살이 작용하니 자신도 모르게 다른 사람에게 눈길을 돌릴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제 양띠 읽어드릴게요. 43년 감언이설을 조심하고 적절히 주변 상황을 살펴보며 대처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55년 지금 진행 중인 일의 지속 여부를 냉철하게 판단하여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67년 주변 상황이 전반적으로 좋지 않으니 이득을 취하기보단 현상 유지에 만족하세요. 79년 큰 일에만 신경 쓰고 작은 일에는 소홀히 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는 게 좋습니다. 91년 답답하고 짜증 가득한 기분에 사로잡힐 땐 잠시 탈출하는 것이 제격인 날입니다. 03년 대인관계에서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 있으니 적정선을 유지해 나가는 게 좋아요. 자, 이제 원숭이띠 읽어드릴게요. 참고로 찹쌀여우 원숭이띠입니다. 44년 몸에서 적신호를 보내면 지체 말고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받도록 하세요. 56년 지금은 계획되지 않는 소비는 꼼꼼히 체크해보고 지출을 줄여야 하는 날입니다. 68년 오늘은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처럼 절대로 조급하게 서두르지 마세요. 80년 지금은 자존심을 내려놓고 힘든 일을 후배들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92년 쓴맛을 보지 쓴맛을 보고 싶지 않다면 성급하게 시작하지 말고 꼼꼼히 따져보고 시작해야 해요. 04년 창의적인 표현과 행동을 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과 인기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자, 이제 닭띠 읽어드릴게요. 45년 행운이 따르는 날이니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일을 진행하면 기쁨이 생깁니다. 57년 변화 없고 되풀이되는 일상의 무료함으로 지쳐 일의 진행이 더딜 수 있는 날입니다. 그 다음에 69년 신뢰를 잃고 싶지 않다면 자신이 한 약속을 철저하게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81년 오늘은 알아도 모른 척, 들어도 못 들은 척하고 상대와 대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93년 먼저 자신의 마음을 열고 상대에게 다가가면 상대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05년 진행하는 일에 죄송해요. 진행하는 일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을 다 보여주어야 하는 날입니다. 제가 좀 연달아서 계속 읽으려니까 말이 좀 꼬여요. 자, 이제 개띠 읽어드릴게요. 46년 정신이 깜빡깜빡하니 중요한 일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알람과 메모를 해두세요. 58년 집안에 경사스러운 일이 생기니 가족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어 보는 것이 좋습니다. 70년 지금은 실패했다고 주저앉아 있지 말고 다시 일어나는 힘을 키워야 하는 날입니다. 82년 문제가 될 만한 것이 무엇인지 사전에 찾아내어 미리 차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94년 마음속으로 점 찍어 놓은 사람이 있다면 용기를 내서 다가가 보는 것이 좋습니다. 06년 각오와 다짐으로 자라려는 모습을 윗사람에게 보이면 큰 운이 상승할 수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돼지띠 읽어드릴게요. 47년 오늘은 마음을 편안히 갖고 안정을 취하면서 무리하지 않게 보내는 것이 좋아요. 59년 욕심을 부리지 말고 목표를 조금 낮춰서 일을 시행하면 수월하게 이룰 것입니다. 71년 봄날에 얼음이 녹듯 어려움이 풀리고 모든 일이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83년 일에 집중되지 않고 대인관계도 힘들다면 오늘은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95년 쓸데없는 말이나 행동하는 모습을 보여 상대에게 의심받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07년 생각지 못한 사람에게서 전화가 올 수 있고 우연히 반가운 만남이 있을 수 있어요. 자, 제가 쭉 읽어보니까 좋은 일이 있으신 분들도 꽤 많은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조금 하늘이 탁합니다. 하지만 제가 예상한 것보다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물 자주 마셔주시고요. 좀 이따 점심시간에 맛난 거 드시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당신 거예요. 찹쌀여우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